갑시다. 아, 큰일 났네요.
당신이랑 일해야 한다고요?
다시 한번 승리가 내 어깨에 달리게 생겼.
마늘 아니에요. 씨앗이에요. <laughs> 근데 다들 그래요. 저거 뭐예요? 저거 무슨 감자예요? 감자예요? 양파예요? 마늘이에요? 막 다 그래. 씨앗이야, 씨앗.
저들에게 고통을 선사하자.
씨앗에 새싹 난 거. 아, 근데 Q 탈지 E 탈지 고민이네. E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 판은.
무한한 가능성.
아니야. Q 합시다. 하던 거 해야지. 하고. 이거 모랄 못 잡으면은 우리는 답이 없거든. 웬만하면 poking을 모랄 쪽으로 하죠. 모랄 잡고.
우린 환상의 콤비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었.
나이스!
보통이 아니시군요.
좋았다. 저 봐. 독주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 이렇게 모랄을 계속 노리면 될 것 같아요.
지옥을
아까비. 나이스 길막. 야, 나이스 길막이었다.
영웅들이여, 광산이 곧 열린다. 잠시 번개가 깨어나리라.
이거 근데 아까 디아가 나 넘겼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넘기네. 그죠? 디아 잡고. 역시 모랄 장인.
돌아갈 길은 없다.
아. 생명력 전환 연마를 찍고
무한한 가능성.
들어가서 먹어야지. 이것도 먹자.
아바투르 있어가지고 이기는 게 당연하다고? 날카로운 분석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돌아가나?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의식을 시작한다. 생명의 정신, 이걸 나한테 준 건가? 무한한 가능성. 말살당했다. 혼자서 지옥을 부른다. 말살당했다.
그쵸. 광산은 진짜 끊임없이 계속 굴려야 돼서.
상황이 안 좋습니다.
차 빨리 가자.
일어나라! 일어나서 적들을 쳐부숴라!
갈게요.
특성을 선택해.
힘의 갈망 찍고.
거부할 순 없다.
밀죠, 이거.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5개만 맞추면 퀘스트 끝?
조금만 기다려라. 저승사자가 찾아간다.
이거 밀면 될 것 같은데 안 오시네. 그냥 보내기 아까운데, 이거.
난
아, 모랄. 모랄을 봐야 돼, 모랄을. 퀘스트 완료.
을 맞이한
이렇게 뼈골렘들이 쓰러졌구나.
모라를 잘라야 되는데. 모라를 잘라야 되는데.
아군에게 지원이 필요해.
모랄 잘라야 되는데, 모랄. 아쉽구만요.
지옥을 부른다.
이거 먹거든? 근데 방금은 완전 타워 안쪽이어서 어쩔 수 없긴 했어. 아, 진짜? 흰띠님 축하드려요. 쾌적한 환경이 되셨구만.
의식을 시작하라. 이걸 나한테 준다.
이거 모라를 요한나 들어가는 거 따라 들어가는 방법밖에 없어, 그죠?
언데드와 싸울 준비는 되었는가? 곧 광산이 열린다.
사도야,
영웅들이여, 언데드를 처치하고 그들의 해골을 차지해라.
이 세계의
한번 싸워볼까?
계속 사도야,
계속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다 끝내.
까비. 근데 이거 밀면 되겠다. 뭐야? 잠깐만. 반 모랄 있어서 죽지 않습니다. 좋았다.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습니다.
먹자 들어가서. 저거 공성은 안 되고. 근데 스킬들이 타겟이 아니어서. 아우, 낙추님 모랄 그거예요. 장인이셔요. 레벨 몇이지? 레벨 엄청 높으실 텐데. 레벨도 높고 되게 잘하셔요. 수류탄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빼자, 빼자. 빼고 이거 먹자. 아, 이거 죽겠다. 죽겠다, 이거. 모랄 빼주고. 나 이거 힐 안 받으면 못 가는데. 좋았다. 좋았다. 좋은 아바투르다. 피 채워주네. 생명석. 모랄, 모랄. 얘네 마나 없어. 아, 이거 마나 없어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쟤네 마나가 없어서 싸워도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모랄도 마나가 없네요.
날 거부할 순 없다.
일단 후퇴해야겠어요. 곧 돌아오겠습니다.
정비하고 나머지는, 아, 나 이거 생명석 찍었으니까 이거 한 팩 살 수 있을 것 같아. top 경험치 먹고. 싸우면 안 되는데.
저들에게 고통을
얘네 top 정리 갈 거니까 우리 이거 먹어요.
계속 날 섬겨라.
아, 이게 힘의 갈망이 받는 치유량이 감소하기는 하는데 데미지가 올라가잖아요. 이게 1레벨 Q특 찍고 나서 16레벨에 보면 타오르는 지옥불이 있어. 이거랑 같이 가면은 Q 한 방 5stack 딱 쌓은 Q를 맞으면 800 정도 들어요. 데미지가. 상대편한테 800 정도 줘, 데미지를. 엄청 세, 엄청 세. 보여드릴게요.
일어나라 나의 골렘들아. 일어나 마음껏 분노하거라.
아래 가죠. 그러니까 그죠? 파비 특 찍는 분들이 보통 힘의 갈망 가요. 파비. 아, 까비.
계속 날 섬겨라. 사도의
좀 더 앞으로 가서 공포 쓸까 하다가 디아가 넘길까봐 <laughs> 무서워서 못 갔다. 이걸 쫄보가. 잠깐 설명을 받고 공포 쓰고. 잠깐만, 잠깐만. 4stack, 5stack. 데미지 장난 아니죠. 거지가. 공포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발라 잘랐다. 나이스. 간니님 안녕하세요. 내 파티가 풀파티예요. 꽉 찼습니다요.
나의 골렘들이 쓰러졌다. 하지만 상관없다.
고생하셨어요. 이겼다! 이겼고 완료! 우후!
모두가 우리 앞에 무릎 꿇으리라.
승리!
MVP.
좋았다.